말 넣을까?
방금 집에서 막 나온 사람.
와, 이지다 채널 출연.
안녕하세요. 여기 슈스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laughs>
제가 슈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웃소님의 웃소님의? <laughs> 웃소의 소정님과 지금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 다름이 아니라 소정님께서 춤을 배우고 싶다고. <laughs> 웃소의 디토님께 아 디토님 <laughs> 디투님께서도 같이 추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오신다고 하시는데 아직은 도착 안 하셨습니다.
얼굴이 거의 천국이야.
한 같다
번도 춤 배워본 적 없거든요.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나갈 춤이 이제 뉴진스의 디토잖아요.
응.
금방 하실 수 있어요.
<gasps> 그 어려운 춤이라고 하던데?
정말요?
응.
누가요?
<laughs>
유소 채널에 나오다니. 소정님 채널 유소 채널이거든요.
제 채널도 와주세요.
아 맞아. 근데 궁금해하시겠다. 어떻게 알게 됐는지 이제.
아!
왜냐면은 제가 처음 뵙던 날 카메라를 안 가져가가지고 연락을 먼저 주셨어요.
맞아.
처음에는 이제 고택님께서 제 메일이 와 있는 거예요. 사무실에 초대해 주셔서 친목 도모하고 <laughs> 네, 맛있는 거 먹고 사무실 구경하고 그러면서 알게 된 이지다 채널에 이렇게 연락을 주셨답니다.
맛있는 거 먹고.
두 번째 만남은 춤으로.
그때 이지다님이 막 말해줬잖아. 막 내가 춤 막 못 춘다고 이야기하니까 배울 수 있다고 해가지고.
네. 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어렵지 않게 재밌어요. 아 당연하죠. 할 수 있을 거란 말을 왜 해? 해야 되는데. 춤은 재밌으려고 추는 거니까.
그러니까 흥, 흥이지, 흥.
네. 디토님 아니고 디투님 오시면 밥 먹고 <laughs> 흔들어 가보겠습니다. 정말요?
응.
어, 안녕하세요.
아, 연예인이다. 라멘집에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게 디투님이 아 자꾸 저 차에서도 디투님 디토님이라고.
이지단.
그니까.
<laughs> 화면 뭔가 나간 거 아니에요?
렌즈에 먼지가 껴가지고 그게 보이더라고요.
아.
화두미가 돼.
와이투케이 감성으로.
챌린지 구간이 되게 짧아서 괜찮으시면 좀 많이 하는 블루 체크라고.
네. 어? 어.
역시.
아, 파란색 옷 입고 올걸.
아!
최근에 파란색 옷 샀는데 어, 이거 입고 블루 체크 치면 되겠다라고
아,
어,
생각했었는데.
진짜?
디투님 댄스 머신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저요?
네.
아, 그냥 머신.
그 손님들 처음 뵀을 때 너무 떨려가지고 아 그날은 촬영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이지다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영광입니다.
아.
<laughs> 맞아요.
소정이랑 동갑 아니에요? 그죠? 아.
맞아요. 말 넣을까?
아, 소띠야.
말 넣자.
아. 못 넣겠는데?
<laughs> 이러고서 계속 말끝 흐리면서 절대 안 놓고 말 놓겠습니다. 소정이랑
그래.
와.
소띠 소띠 어이.
아이. 이거 뭐야?
소띠 소띠 어이. 정말요?
응.
유난스러워.
이렇게 하고 오랜만에 만난 존댓말로.
디투님도 개인 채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그럼요. 유튜버니까.
이지다가 약간 이래요. 대책 없이 약간 가져와놓고 굳이 네, 굳이 굳이.
얼, 얼굴이 거의 밑에 있는데.
저희 식사 제대로 하고 이제 흔들러 가보겠습니다.
아이.
연습실에 들어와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시간이 나면 요즘 핫한 챌린지인 블루 체크도 도전을 할 수 있을지.
우와, 오 유연해.
<laughs> 나 이렇게 하는데 유연하다는 말 처음 들어봐.
오, 와, 진짜 유연해.
오!
도전해주세요.
오,
괜찮은 거야?
몸이 굳었어요, 선생님.
더 내려오셔야 돼요, 디투님.
어?
디투님.
오!
손이 안 돼.
오케이, 풀고 웃소의 유연성이 심각했었네요.
하나님.
맞아, 맞아. 기분, 기분 안 좋을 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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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날라온다.
어!
신발, 신발.
어, 팔 전부 다 펴게 하냐?
와! 귀 좁아서 못할 거예요. 저희 코요태라면 할 수 있어요.
십이 초 후.
어렵지 않죠, 아직? 땀이 뻘뻘 나. 땀이 나면 열심히 하고 있다는 증거.
아, 좋아요.
어, 에이딩도 가야지, 우리.
그러니까.
아까 제가 F 드렸었잖아요.
어, 팔 전부 다 펴게 하냐?
원, N, 투, N, 열고, 열고. 그렇지. 여기 조명이.
저희 약간 센스 있게 중요한 부분들 나와.
열고, 열고. 그치. 이건 아닌데. 우리 소정이가 더 과감하게 할 때까지. 하나, 저희 진짜 지금 데뷔 직전이에요. 다시. 그렇지. 원, N, 네. 원, 그렇지. 오, 갑자기 완전 잘해. 갑자기 칼군무였어.
오, 예!
원, 둘, 셋. 돌 거예요. 여기 빨라요. 이렇게 두 번만 돌릴 건데 쭉 뻗어서.
손이 날개지.
탁탁 울린 심장. 끝나보니까 잘하고 있어요. 자신감 있게.
어, 좋아.
그렇지.
어!
대박, 한인 줄. 이거 가는 그런 느낌. 약간 삐를 섞어서 그냥 적당히. 아, 뭐 이렇게까지. 죄송해요, 제가 프리미엄이 아니라.
괜찮아.
아, 아주 훌륭하시네. 진짜 우리 코요태 폼 미쳤다. 따! 가자! 오!
예!
네, 안 찍고 있어요.
소감 다섯 글자로 말하기. 최고 선생덕. 야.
이지다 너무 어.
왜 이렇게 오래 생각하고 왜?
이지다 너무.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아.
저 힘들어가지고 지금 카메라 단란하게 이렇게 여기도 카메라 여기도 삼십 분 남았으니까 블루 체크
아.
블루책.
어, blue blue.
한번 해보실래요?
어, 팔 전부 다 펴기 아니야!
쿵, 짝, 쿵, 짝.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짚고 짚고. 잘해. 오, 잘해. 그렇지. 잘해, 잘해. 오, 오.
이지다 너무 어.
잊었어요.
와, 블루책까지.
완벽하다.
우리 못해. 대학교 선배님들 만나러 홍대에 왔습니다. 누가 토하는데?
토, 토하는 것 같은데?
일단 떡볶이랑 마라탕이랑 치킨.
피자도 시키면 안 돼?
오케이, 그럼 일단 떡볶이랑 시켰고.
야, 너무 많나?
아, 근데 우리 인원이 여덟 명이라서
근데 여덟 명이 지금 굶주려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티비에서 방송하고 있는 이령아입니다.
어, 하두리 쩔어요 지금. 선배 엠비티아이 뭐예요?
나 이에스에프피.
나랑 아예 정반대야.
너 아이야?
너 E잖아.
아.
너가 제일 E야. 선배 제 엠비티아이 뭐 같아요?
E. E E E E.
칠,
오.
이제 인사해.
잘 지내셨어요?
어, 어떻게든 안 나오려고.
피자 먹을까?
어우. 아니, 저 반반이에요.
이반, 아이반.
반반이라고?
네.
유튜브를 안 봤네, 얘가.
왜 이지다 보고 사시긴 하셨어요?
구독은 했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 선배 티비 가면은 시청 기록이 남잖아요.
자기 나온 그렇게 돼. 근데 그렇게 돼.
그리고 옛날 걸 되게 자주 봐요. 백패킹 간 거 이런 거.
도 뭘로 할까?
아니 아니 내가 맞춰볼게.
이성적. T가 이성.
N.
핫소스 두 개 더.
맞아요. 그거 되게 감정적일 것 같은데?
감정적이라고요?
감성적.
왜 자꾸 남을 판단을 하지?
티피?
네. 잘 모르시죠?
네, 몰라요. 감정적일 것 같은데?
근데 여기 되게 특이한 게 여기 뒤에 보면 주방이 <laughs> 막 이렇게 있고요.
아니.
저기는 아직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고 여기 전기장판도 있고.
맞아. 피클?
민주 선배 빠른이잖아요. 민주 선배랑 친구예요.
친구야. 이렇게 되면 민진이랑 또 친구야. 다 친구야. 연진이, 민진이, 민주, 나 여기 다 친구일걸?
뭐야, 그럼 나랑 연진이도 친구고.
다, 다 친구야.
<laughs> 근데 원래 친구지, 나이 달라도.
아, 그럼.
어.
그러니까.
언니는 친구 안 해줄게.
어.
너 좋아? 아, 좋아?
어. 언니 대우 해줘.
아. 몇 살이죠?
뭐요? 어.
너 하두리 같은. 어.
민주 선배 왔어요.
안녕하세요.
야, 큐티 어디?
이지단 여러분, 저도 저도 이지단입니다.
어, 나 내 몸 내가 어리긴
운동할 때마다 이게 민주 거 뭐라고 이지단 뭐라고. 맞아 맞아.
인사 한 번만 해주면 배고파. 배고파 연진.
야, 내가 저럴 줄 안다. 쟤만 토끼가 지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치킨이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
그런 거 봐.
그지?
이거 십일월에 했잖아.
우리 근데 그래? 뭐야? 겨드랑이에서 겨드랑이 나와.
이거 십일월에 했잖아.
아 진짜
뭐야? 뭐야? 아, 이게 메인이었어?
아, 너무 간지러워.
왜? 개커 목소리. 우와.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뭐야? 빡치니까.
사진 누가 좀 찍어봐봐.
오케이,
저 핸드폰 잘, 잘 찍는 사람.
네. 선배 안 찍어요.
아, 인스타 나와야 돼가지고.
선배 이번에 분량 좀 챙긴다.
야.
선배 핫 윙이야, 핫 윙이야.
너랑 윙이라는 건데요.
핫잉이야, 핫응이야. 핫잉이 아니면 핫윙이요 아니면 핫응이요? 이제 거기다 좀 줘.
야, 흰색이 제일 많이 보여.
포토샵으로.
왜 저런다.
그만. 피자 진짜 맛있다.
에? 영기천 아니야?
어, 김준현.
김준현의 피자앱은 정말 맛있다.
복사가 안 니거, 니 아이디로는
뭐야? 검색하면 사십 대 아저씨 들어와도 돼요?
응.
여러분, 피자 진짜 한 번만 먹어봐. 진짜 개맛있어. 너만 먹었네.
너 집중 진짜 잘 시킨다 이제.
그니까 웬일로.
아무도 원래 집중 안 해주는데.
그니까. 많이 해줄게. 치킨 감자.
아, 나도 해야 되는데.
겨드랑이 문신?
아, 아.
겨드랑이.
겨드랑이
잘하는 데 있는데.
근데 이거 옛날에 했어. 나 일 호 때 했어. 그러니까 십육
치킨 감자.
돌아다녀.
아, 오케이 오케이.
돌아다녀. 어떻게 다들 잘 지냈어요?
네.
아, 끝이에요?
어제
내가 먹고 먹고 싶으면 먹어도
있어.
언니 지금 기부 행렬 이어져. 돼지 껍데기야 뭐야? 뭐야? 내 가죽을 벗겨놨어.
잔인해.
돼지 껍데기라고.
응? 유라? 이상한 사람이에요.
감정적일 것 같은데?
얘들아, 우리 정상적인 게이가 되자.
웃겨서 뿌듯하지 지금.
끝이야. 나 이제 나 집에 가.
하나, 둘, 셋.
어제
개빡쳐. 그냥 여기서 아니야.
더, 더, 더.
야, 너 가져와.
기분 좋게
기분 좋게 갔다 오기.
오케이. 기분 안 좋게 갈 수는 없을 것 같아.
안 좋으면 안 가도 되는 건가?
가위바위보. 어, 아. 가위바위보.
저희 집에 오시면 환영해요.
야, 비웃지 마.
Twerking인데.
발꿈치 들리면 어떡해요?
이 느낌인데.
메이플 과자입니다.
아, 맛있겠다.
한국 갈 때도 진짜 막 캐리어에 메이플 시럽 맛 나지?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응.
음.
뭐야?
음. 진짜 맛. 진짜 나 이거 각설탕처럼 쓰는 게 아닐까?
촉촉한.
손 들어라! 손 들어라!
아, 뭐야 이거?
디즈니랜드에서 이거 아무도 안 써서 다 쳐다보더라. 이번에 분량 좀 생긴다.
빨리 윙크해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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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빼앗겨가지고.
이번에 있었는데
받았어요?
음...
이 게임 뭔지만 말해주면 안 돼?
짜자란, 저 끝났어요.
와!
개쩐.
분명히 미진이한테 받은 줄 알았는데 끝났다길래 어? 그러면 안 되는데 했는데 여기서 생각이
아니, 나 계속 못 주고 있었거든? 너무 나만 보는 거 같아.
맞아, 맞아, 맞아.
했는데 미진이 끝났대. 그 다음 얘인데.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삼십이 번 받았어요?
이지한테.
받았어? 맞아요!
언제 했냐 진짜?
긴가민가 했지?
씨씨티비야. 이렇게 돌아가면서
진짜 계속 봐. 나는 근데 그 와중에 그 와중에 그 생각
이 자리가 좋아.
끝난 거 아니야? 그리고 끝났어요 이제.
아, 이제 재밌는데.
피곤하대.
다음 집은
많이 피곤하신가 봐요.
네.
알겠습니다.
당신 어디가? 당신은 나의 품에서 빠져나갈 수 없어.
계속 말 미치면서
즐거웠어요.
와, 직캠 여신이다. 직녀. 직녀, 견여, 직녀처럼. 직녀.
조회수 팔십이 회. 어떻게 유튜버가 그럴 수 있어? 그거 한번 해주세요.
어떻게 유튜버가 그럴 수 있어? 유튜버는 그러면 안 돼.
어떻게 유튜버가 그럴 수 있어?
그 광고에 우리 찍었던 거에서 얘들아, 어른은 그런 거란다.
책임도 자기가 지는 거야.
책임도 자기가 지는 거야. 책임도 자기가 지는 거야. 얘들아, 사회는 그런 거란다.
자꾸 아이에스에프피처럼 드러누우시네. 여러분 즐거웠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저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즐거웠어요 하면서 선배들한테 인사 안 하고 카메라에 <laughs> 여러분 즐거웠어요.
즐거워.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구독자님들한테 돈 뿌린대요.
구독자님들에게 엉덩이 twerking하기. 네. 너무 싫어. 야, 욕을 그렇게 찰지게 하냐.
그러니까 삐 들어가겠다.
피자 먹을 사람 없으면 버리, 버릴게요.
카메라 본다고.
나도 이지다 출연이라. 내가 장작 이 년 동안 기다렸는데.
어쩔 수 없어.
않더라고.
빠지고.
안녕하세요.
아, 진짜 싫어. 빠지면 정말 재밌다. 안녕하세요.
승희 언니 왜 안 싫어요?